이천이십이 년도 대통령 선거의 실상을 파헤친 도둑놈들 이 권 이천이십이 년 대선 어떻게 훔쳤나, 그리고 도둑놈들 삼 권 이천이십이 년 대선 무슨 짓을 했나를 출판하게 되었습니다. 공직선거를 해부하는 도둑놈들 시리즈가 계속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구매해 주시고 주변에 널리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선거를 바로 세우고 나라를 바로 세우는 일에 여러분께서 힘을 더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한동훈 씨가 재기하기는 상당히 어렵겠네요. 네, 어제 여러분들 실방송 내보낸 부분을 좀 잘라 가지고 이렇게 보낸 겁니다. 본인이야 뭐 재기할 수 있다고 이렇게 생각하는지 모르겠는데 이 방송을 보고 여러분들 사람들이 남긴 댓글을 보니까 야, 이거는 한동훈 씨는 완전히 제가 볼 때는 아웃 같아요. 어떤 방법을 쓰더라도 여러분들 재기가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어제 글 남기신 이 방송을 보고 글 남기신 분이 한동훈 씨가 실수를 한 것이 아니고 그냥 그 사람 본래 모습이 그렇습니다. 평생 살아오면서 가진 생각이 고스란히 드러난 것입니다. 착한 지적인 거죠. 단군 이래 그러한 배신자는 제가 처음 봅니다. 밑에 얼마나 여러분들 사람들이 분노했는지. 경북대학교 북콘서트 날 엄청난 삭풍 속에 손이 꽁꽁 얼어도 자리를 지키며 배신자 배신자를 외치던 많은 분들의 목소리가 생생합니다. 한동훈은 거의 끝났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이 민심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국민 모두가 그 추운 날 대통령 탄핵 반대를 외치며 눈물 흘리며 지금 그때를 생각하면 이 한동훈 배신자는 이제는 끝입니다. 배신자 프레임을 우리가 씌운 것이 아니고 진짜 악질적인 배신자입니다. 제가 뭐 추가적인 설명 더 하지 않겠습니다. 이런 게 여러분들 몇백 개 달린 겁니다. 몇백 개. 주제도 모르고 자기가 잘했다고 잘났다고 지식 자랑을 하고 있으면서 자기를 비난한 사람들에게 비판 댓글을 달고 있습니다. 지금 달고 있는 모양이네요. 뭐 이거라도 해야 안 되겠습니까? 아직도 세력을 이용 중입니다. 본인이 가만 본인이 옳다고 생각할 테니까. 긴 겨울 추운 아스팔트에서 우리가 깨어나게 됐습니다. 사람 이름 살아가면 이렇게 치명적인 실수를 하면은 재기가 거의 안 되죠. 그런 정치인 이전에 최악의 인간군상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상당히 많을 겁니다. 나이가 좀 있는 분들 가운데서는 그냥 정치인이란 직함이나 직책이나 이런 부분을 떠나가지고 한 사람으로서 굉장히 경멸할 거라고 치가 떨립니다. 거들먹거리면서 그날 대통령을 업무 정지시키고 이재명과 악수하는 모습이 최악이었습니다. 당신 때문에 추운 날 애국자님들이 고생한 걸 생각하게 되면 거기에다 두 달 만에 기어 나와서 진정성 없는 책을 발간하면서 관종질하는 걸 보면은 당신은 진짜 끝입니다. 뭐 여러분들 얼마나 심한 이야기. 그래도 여기는 욕설하는 거는 제가 다 제외했는데 여기 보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이 마음의 상처를 엄청나게 받은 겁니다. 이 한동훈 씨는 본인 스스로가 이 정도 상황인지를 받아들일 수가 없을 건 받아들이면 너무나 힘들 테니까. 한동훈이 진짜 질이 나쁜 사람입니다. 어찌 보면 자신을 키워준 사람을 감옥을 보내놓고 소위 싸구려 정치공학적인 판단으로 행동하고 있다는 것이 제일 화나게 하는 일입니다. 지난 겨울 찬바람 속에 윤 대통령 생각하며 한동훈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다시 한번 다루는 것은 어제 방송 나가고 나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격한 감정을 토로했기 때문에 물론 전문가들은 뭐 세상에 백 퍼센트란 게 없으니까 그러면 재기는 거의 영원히 불가능할 것 같아요. 글록스리한테 물어봤습니다. 보수 지지층 내에서 그의 신뢰가 크게 손상되었습니다. 많은 댓글에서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키워드가 배신자입니다. 한동훈이 윤 대통령과 보수 진영의 기대를 저버렸다는 인식이 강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보수 지지층의 핵심 가치인 충성심과 원칙에 대한 배신으로 해석이 됩니다. 특히 보수 진영 내에서 배신자 낙인이 강하게 붙은 상황에서 그가 기존의 지지층을 회복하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댓글에서 눈비 맞으면서 집회에 참가한 사람으로서 분통이 터집니다. 관제를 지키던 젊은이들 등은 한동훈에 대한 지지를 철회한 보수 강경파의 실망감을 잘 보여줍니다. 이것은 그가 지지층을 회복하기가 쉽지 않겠다. 뭐 정치적 재기 가능성 이런 게 있다 이렇게 보는데 뭐 망각 세월이 흐르더라도 거의 불가능할 것 같아요. 한동훈에 대한 배신감과 혐오감은 보수 지지층 내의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깊습니다. 이것은 그의 정치적 재기를 가로막는 가장 큰 장애물로 보입니다. 지금 시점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사일을 기준으로 보면 그의 정치적 비례는 매우 불투명합니다. 글록은 여러분 최신 정보까지 다 추적하지 않습니까? 악과 타협하면 안 되죠. 사악함하고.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의 상황을 이해하는 여러 가지 기준이 있겠지만 사악함과 타협하는 자, 사악함과 이런 타협을 거부하는 자, 그다음에 회색지대에 머무는 자, 이렇게 여러분들 표현할 수 있겠죠. 사악함하고 여러분들 타협한 겁니다. 조갑제나 정규제나 여러분들 뭐 김진씨 같은 사람들도 악과 타협한 거잖아요. 악과 타협한 것이고 한동훈 씨를 어떻게 볼 수 있냐, 여러 가지 각도로 볼 수 있겠지만 한동훈 씨는 자신의 입신 출세를 위해서 사악함과 손을 잡은 겁니다. 그게 아직 젊기 때문에 그게 자기한테 이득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본 겁니다. 대한민국 이름 탄핵을 주도했던 사람들 오세훈 씨, 안철수 씨, 한동훈 씨가 다 이런 뭡니까? 악과 타협을 한 겁니다. 악과 손을 잡은. 물론 그분들은 본인은 절대 그런 일을 한 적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안 하겠어요. 그러나 저는 탄핵을 주동했던 삼 인방은 사악함과 이런 손을 잡은 거죠. 제가 갖고 있는 인생관은 죽어도 여러분들 악과 타협해서 안 된다는 생각이 강한 겁니다.
그것은 악의 길이지 사람의 길이 아니라고 보고 그 악의 길로 가게 되면 필연적으로 뭐죠? 백 배, 천 배, 만 배의 비용을 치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오세훈 씨가 이천이십 년 사 일오 총선이 끝나고 난 다음에 부정선거가 없다고 이런 큰 소리를 외치고 지금까지도 얼마 전에 강적인가 이런 채널A 방송에 나가서도 그렇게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그게 본인이 정치공학적인 그런 표현을 빌리면은 정치적으로 이득이 된다 그렇게 생각한 겁니다. 그게 거기에서 사람의 인생관이 완전히 나눠지게 되면 저는 절대 그렇게 해서 안 된다고 보거든요. 본인은 이득이 된다. 본인이 이득이 될 수가 없죠. 오세훈 하면 뭡니까? 배신자라고 사람들이. 오세훈 하면 부정선거를 덮었던 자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걸 어떻게 막을 수 있겠습니까? 안, 안철수도 마찬가지고 뭐 여러분들 탄핵을 주동했던 칠 인방 조경태나 김상욱이나 김재섭이나 진종오나 한지아나 이런 사람도 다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악과 타협한 거거든요. 친한계 인물이니까 한동훈 이름 입신을 위해 가지고 본인들이 악과 타협을 한 거죠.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기회주의자 노선을 선택한 거죠. 오래 갈 수가 없는 겁니다. 다 이런 들통이 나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어리숙하게 보이지만 몇 달 만에 진실이 다 탄핵 공작을 누가 했는지, 탄핵 공작을 누가 했는지, 대통령에 대한 이런 불법 체포 구금 구속을 누가 했는지, 오동훈이 했는지 오동수가 했는지 다 나오지 않습니까? 박세현이 했는지 심우정이 했는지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시간의 길이를 좀 길게 보고 절대 악과 타협을 해서는 안 되는 거죠. 그건 악의 길이지 인간의 길이 될 수 없는 것. 탄핵을 찬성했던 인물들 다 마찬가지인 겁니다. 탄핵을 공작했던 인물들 다 마찬가지인 거죠. 그래서 제 이야기의 요지는 결국은 한동훈 씨도 어마어마한 그런 자기의 사적인 이익을 쟁취하기 위해 가지고 인간적 배신뿐만 아니고 직업적으로 엄청나게 배신하고 국민을 배신하고 국가를 배신한 거죠. 재기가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이번에 여러분들 탄핵 공작에 관여했던 곽종근 씨 뭐 이런 사람들 다 여러분들 밝혀질 겁니다. 밝혀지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기로에 섰을 때 선한 쪽에 서야 되는 거죠. 정의로운 쪽에. 그래야 여러분들 고초를 겪더라도 결국은 승리하는 쪽에 설 수가 있는 거죠. 안녕하십니까, 공병호입니다. 그동안 공병호티비는 선거 공정성 회복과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보존과 발전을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이런 노력들이 지속될 수 있도록 공병호티비의 정기 후원 프로그램이자 멤버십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립니다. 뜻 있는 분들의 관심과 동참을 부탁드립니다. 선거 공정성 회복을 위한 노력을 지지하시고 훌륭한 나라 만들기에 동참하시는 시청자분들이시라면 구독 버튼 바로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통해서 정기 후원 프로그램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가입 버튼을 누르시면 공병호티비의 후원자가 되시게 됩니다. 여러분의 후원이 선거 공정성 회복을 위한 노력에 힘을 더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수호를 그리고 발전을 통해 여러분과 후손들의 삶에 빛과 소금이 될 것입니다. 특히 그동안 공병호티비는 선거 공정성 회복을 위한 노력 과정에서 채널 성장에 제약이 가해지는 불이익을 감수해왔고 지금도 그런 불이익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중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공병호티비의 노력은 계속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깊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